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을 겨울이 되면 유난히 이제 손발이 저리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어, 이런 분들은 대개 이제 혈액순환 장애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을 겨울이라고 하는 것은 기운이 이제 응축하고 수렴되고 그렇기 때문에 혈관도 그것에 맞게 수축을 하는 그런 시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특히나 혈액량이 따-, 딸리는 사람들, 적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어, 더 쉽게 얼어버리고 순환이 안 됩니다. 우리가 이제 심장에서 가장 먼 쪽인 손발이겠죠. 손발은 가는 혈관들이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심장에서 가깝지만 얼굴 위쪽으로, 그러니까 이쪽은 중력을 거슬러서 펌핑을 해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당뇨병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 당뇨는 혈액이 끈적이는 병 아니겠습니까? 어, 이제 세포로 당이 다 분해돼서 가지 못하고 우리가 혈관 안에 당이 이제 많은 그런 경우죠. 그런 경우도 당연히 이 말초까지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 이제 손발이 순환이 안 돼서 괴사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얼굴 위쪽에 안구에 가는 혈관 쪽으로 가지 못하기 때문에 망막에 변성이 생기면서 실명을 하고, 이런 경우가 이제 당뇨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혈액이 끈적한 사람들은 그런 상황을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리는 경우는 그런 혈액순환의 장애를 첫 번째로 의심을 해보면 되겠고, 하지만 우리가 서양의학에서는 우리가 항상 농도만을 보기 때문에 혈액검사를 할 때 그 농도는 어, 우리가 일정한 양을 뽑았을 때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그런 개수를 또 카운트하고, 또 뭐 혈장, 우리가 혈액 안에 물하고, 어, 비율만 보지 않습니까? 혈구하고. 그래서 전체 혈액량을 반영할 수는 없습니다. 어, 우리 한의학에서는 맥이라고 하는 그런, 어, 진단의 도구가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점검을 해보시면 좋겠고, 또한 뭐 이제 신경이 눌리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경추에 뒷목에서 이제 신경이 뭐 디스크가 돌출되어 있어서 신경이 눌린다. 아니면 허리 쪽에, 어, 디스크에 의해서 어, 혈관에 신경이 눌려서 저린 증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디스크라고 해도 반드시 수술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어, 좌우에 평형을 맞춰주고 근육을 강화하는 그런 치료를 하신다면 디스크도 충분히 극복이 돼서 여러분들이 저림 증상에서 완전히 탈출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근처에 한의원에 가셔서 꼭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